안녕하세요. 프라이빗 라운지 이준 원장.
이진화 원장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남자분들 얼굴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남자분들은 그 사진을 많이 가지고 오세요. 거기서 이제 좀 많이 가져오신 분들을 위주로 해서 몇 분의 분들을 조금 추려보았습니다. 첫 번째로 나오시는 분은 배우 박보검 씨입니다. 일단 특히 옆라인에서 보이는 이 코라인을 먼저 얘기를 하면 어, 흔히들 남성분들이 원하시는 딱 직선코 느낌이죠. 어, 전체적으로 오똑하고 높이감 있고 너무 뾰족하지 않은데 어, 샤프한 느낌도 있고.
저는 그 남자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너무 부드럽게 가는 것보다는 남자분들 좀 직선적인 느낌, 좀 각진 느낌을 좀 살리는 것도 나쁘다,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리는데, 이 옆라인에서 딱 보이죠. 그러니까 이마도 울퉁불퉁하지 않고 매끈하게 가면서 눈썹뼈가 튀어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미간 높이가 좋다 보니까 전체적인 이 T라인이 좀 많이 살게 되고, 그에 못지않게 이제 코끝도 많이 살기 때문에 오똑하게 올라가게 되죠.
있습니다.
실제로 박보검 씨 같은 경우는 어, 눈 사진을 많이 가져오세요. 그러니까 쌍꺼풀이 남자 눈이 원하는 거는 더 크고 또렷한 눈을 원하고 대부분 라인을 원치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.
코도 뭐 사실 저는 많이 본 것 같아요. 상담할 때도 이 박보검 씨 사진을 가져오시는데 대부분의 경우 보시면 아주 극화려의 느낌은 아니죠. 끝이 자려하다고 얘기하시는 그 선에서 볼 때 자주 볼 수 있는 코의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다음 분은 이제 서강준 씨죠. 좀 강렬하고 남성스러운, 좀 마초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있죠. 전체적으로 이제 코선이 굵고 특히 이제 어, 매부리가 살짝 남아 있죠.
근데 저는 사실 이분을 볼 때 눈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남성분들이 워너비가 되고 싶은 사진을 가져오실 때 거의 일, 이 위 안에 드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눈을 좀 보면은 가로의 밸런스가 세로에 비해서 현저히 나오고 가로가 약간 길이감이 있어야 조금 날카롭고 남성적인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남성분들 눈을 만들 때는 특히 중요한 거는 어, 눈의 가로 길이가 충분히 세로의 밸런스에 맞춰서 나오게끔 만드는 거, 그런 부분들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세 번째 어, 남자 배우입니다. 송강 씨입니다. 송강 씨는 약간 그 느낌에 가까워요. 소년과 남자의 약간 중성적 느낌도 있고 여성스럽고 예쁜 얼굴과 좀 남성적인 느낌의 중간적인 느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의 보이는 라인이 얼굴에서 따로 놀지 않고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눈을 보면 비슷합니다. 가로 길이가 충분히 나오고 세로가 또렷하고 무쌍 느낌. 근데 코를 보시면 코가 옆라인에서 지금 사진을 보면은 코끝이 처진 코예요.
그러니까 미간이 제일 중요하죠. 그 눈썹뼈가 튀어나와 있고 하기 때문에 미간이 높이, 높아야지 전체적인 이 T존이 좀 강조되면서 이제 오똑해 보일 수가 있는데, 미간에 비해서는 코끝이 높이가 조금 아쉬울 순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느낌이 미간이 높고 오똑한 코, 선이 굵은 그런 그야말로 잘생긴 느낌이죠. 예. 다음 분은 우도환 씨죠.
한국 사람들에서 되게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눈매인데, 일단 가로 길이가 길다 보니까 라인이 없더라도 뭔가 답답한 느낌이 들진 않고, 그리고 약간은 이제 검은 동자가 조금 살짝은 가려져 있기 때문에 되게 강렬한 느낌이 있죠.
코는 거기에 비해서 좀 자연스러운 스타일이긴 합니다. 옆라인에서 봤을 때는 약간의 울퉁불퉁한 느낌도 있고 매부리 느낌도 좀 있고, 근데 대신에 코가 너무 높거나 너무 뾰족하거나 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고 동글동글한 느낌이죠. 근데 사실 이분은 이게 더 어울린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얼굴에서 코마저 높고 뾰족하고 확 높은 느낌이었으면 아마 인상이 더 강해 보였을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코가 그나마 조금 자연스러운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어, 눈이 강한 거에 비해서 전체적인 얼굴 밸런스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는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